5, 4, 3, 2, 1.
잡을 수 있어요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줄이랑 분쇄자 잡으시고 엉덩이 곧 올 거고요. 분쇄자 이제 좀 더 붙여주세요. 회전백이 지나갔잖아요. 무대를 녹을 수 있게. 셋. 자, 다시 오시고 게이지 빠지고요. 네, 분쇄자 잡으시고요. 줄들 좋아요. 이제 수화 처리하시고요. 웅덩이 밟아주시고
너무 멀리 있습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서프 나올 거고요. 혈술사 이제 나올 겁니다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제 위치 확인하시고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자, 해골 징표 찍었어요. 혈술사 처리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차단만 보시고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네, 이제 스턴 넣읍시다. 두 번째 깔랭님 땡기시고요. 다음 혈술사 봅시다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분쇄자 억을 잡고 혈술사 스턴 제가 먼저 넣을게요. 두 번째 스턴 넣고 게이지 빠지고 혈술사 빨리 됐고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분쇄자 이제 잡으시고 2번 생존기 올라가고요. 위험한 분석 코르그 나와요. 저거 쫄들 스턴 잘 넣어주시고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웅덩이 나옵니다. 혈술사 이제 곧 오겠네요. 분쇄자 빨리 잡고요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네, 혈술사 제가 저쪽으로 갈게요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자, 혈술사 위치 보세요. 혈술사 옵니다. 줄 멈추고 혈술사부터. 줄 멈추고 혈술사부터 빨리. 빨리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됐고 분쇄자 빨리. 줄 멈춰요. 분쇄자랑 혈술사. 혈술사 스턴 넣을게요. 다음 스턴 준비하시고요. 스턴 넣으세요. 자, 줄 넘어갑시다. 분쇄자 딜하시면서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됐고요. 분쇄자 빨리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중앙에 살고요. 분쇄자 다시 땡겨와요. 에이, 분쇄자 거기서 정리. 정리. 전부 가서 정리. 됐고요. 탱 이제 도발 좀 해주시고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저 빠집니다. 위치 확인하고요. 보충 넣어주시고.
종말과 절망을 목격해라.
됐고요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네. 자, 땡겼고요. 됐어요. 보충 넣어줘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보충, 보충, 보충 빨리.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됐고요. 자, 집중. 웅덩이 밟아주고요.
종말과 절망을
도발해주시고요. 혈관팔 빠지고 저거 상황벌스 해제해주세요.
애초에 너희 미래가 없었다.
저 전부 좀 해주시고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집중. 자, 밟아주시고 마지막 탱 빠져서 마지막 탱 가서 힐 한번 해주시고요.
아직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이 종말과 절망을 목격.
마지막 탱 살아서 들어오면
약해. 내가 예견한 대로군.
예, 계속 딜해봐요. 무시하고 딜해봐요. 무빙하면서 딜해봐요. 딜해봐요. 3%.
약해. 내가 예견한 대로군.
저 부활 좀, 부활 좀. 전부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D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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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al.
잠깐.